예수님, 2025년 을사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은총의 해일 또 희년입니다. 우리 수녀님들이나 신부님들은 성월도를 통해서 늘 주님의 은총이 생명보다 낫습니다라는 시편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은총과 사랑에 목을 매는 우리들입니다. 하느님의 은총과 자비가 절실한 우리 시대입니다. 새해가 되기도 전에 이 수녀님이 울면서 조그마한 기도를 올렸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의 상황에 대한 우리들의 마음을 대변해주는 시입니다. 아침부터 눈물이 난다. 서로 서로 사랑하며 살기에도 시간이 부족한데 사계절이 아름다운 이 조그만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결국은 다 내 탓이고 우리 탓인데 지도자들끼리 백성들끼리 계속 남의 탓만 한다. 불행과 비극을 자초하는 우리는 누구이며 이 나라는 무엇인가? 하느님, 부디 우리를 가엾이 여기소서. 자비를 베푸소서. 우리 그리스도 신앙인은 하느님을 희망합니다. 저는 새해 희망을 위한 본회퍼 목사님의 기도를 함께하고자 합니다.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은 히틀러 시대 나치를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그래서 체포되고 그 다음날 처형되었습니다. 하느님의 선한 능력으로 우리는 너무 잘 보호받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일어날 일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밤이나 아침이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또한 매일의 새로운 날에 함께하십니다. 옛 것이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어두운 날들의 무거운 짐은 여전히 우리를 누르고 있지만 주님, 내몰린 우리의 영혼에게도 당신께서 준비해 놓으신 구원을 주십시오.
하나님의 선한 능력으로 우리는 너무 잘 보호받고 있으며 믿음으로 일어날 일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밤이나 아침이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또한 매일의 새로운 날에 함께 하십니다. 당신께서 우리의 어둠 속으로 가져오신 그 초들이 오늘 밝고 따뜻하게 타오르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다시 하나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는 압니다. 당신의 빛이 밤을 비추고 있습니다. 밤이나 아침이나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느님, 을사년 새해 나날을 우리와 함께 하십시오. 태양과 세상과 우리 마음에 빛을 비춰주시는 하느님, 우리의 어둠을 비춰주십시오. 선한 능력의 하느님, 우리가 불신과 미움을 물리치고 하나 되게 하여 주십시오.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신 하느님, 주님의 십자가로 마련하신 그 구원을 저희에게 주십시오. 좋으신 하느님, 새옹지마의 역사를 잘 알고 있습니다. 역경은 항상 새로운 축복을 가져옵니다. 오늘의 이 어려움도 축복으로 바꿔주십시오. 부족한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십시오. 오늘 저희 영명 축일을 축하해 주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하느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모두의 을사년 새해가 기쁨과 평화와 건강으로 다가오기를 기도합니다.